우지의 순그림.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얼굴 그리기에 이어서 오늘은 표정을 네 가지 그려볼 거예요. 네 가지요. 깜짝이, 버럭이, 슬픔이, 기쁨이를 그려볼 건데요. 첫 번째로는 깜짝이를 한번 그려볼게요. 깜짝 놀란 얼굴을 바로 그리겠습니다. 얼굴을 이렇게 그려주고요. 귀도 그려주고요. 깜짝 놀랐으니까 눈이 동그랗고 커졌어요. 눈이 아주 동그랗고 커졌죠. 이렇게 눈썹도 그려주고요. 깜짝 놀란 콧구멍, 깜짝 놀란 입, 오! 입술을 그려줘도 좋고 입술을 그리지 않아도 괜찮아요. 이렇게 깜짝 놀란 입을 그려보고요. 머리는 표정에 오늘은 중점을 둘 거기 때문에 머리는 이렇게 간단하게 색칠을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 눈썹이 빠졌네요. 눈썹도 깜짝 놀란 눈썹으로 그려주세요. 이렇게 깜짝 놀란 눈썹이 올라가죠. 이렇게 해서 깜짝 놀란 눈썹까지 그려봤습니다. 자, 버럭이를 한번 그려볼게요. 버럭이는 화가 난 친구죠? 자, 먼저 머리, 얼굴을 먼저 이렇게 그리고요. 귀도 그려줄게요. 버럭. 화가 났어요. 자, 화가 난 친구는 이렇게 눈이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그리고 눈을 이렇게 그려주세요. 무섭죠? 벌써부터 이렇게 조금 찡그리고 있죠? 눈썹도 화가 난 눈썹으로 그려주면 더 화가 난 것처럼 보이겠죠? 이렇게요. 그리고 콧구멍 이어주고 똑같아요. 나는 화가 나서 여기 막 인상을 찡그리고 있을 거야. 그럼 여기도 이렇게 주름을 그려주면 되겠죠? 화가 난 입은 이렇게 밑으로 화가 났어요. 입술을 그려줘도 괜찮아요. 이렇게 화가 난 것 같죠? 오, 무섭네요. 머리카락도 간단하게 그려주고요. 머리는 간단하게 색칠할게요. 오, 화났어요. 그쵸? 버럭이. 자, 이제 슬픔이를 한번 그려볼게요. 슬픔이, 슬퍼요. 뭐가 이렇게 슬플까? 먼저 뭐 얼굴, 얼굴을 먼저 그려주고, 슬픈 친구는 눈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갔어요. 한자에서 이렇게 팔자처럼 내려갔어요. 눈이 이렇게, 눈이 이렇게 내려갔어요. 눈썹도 밑으로 내려갔고요. 어, 슬퍼.
콧구멍 똑같이 이렇게 그려주고요. 친구들 슬픈 표정이니까 이렇게 입도 그려주면 좋겠죠? 입술은 뭐 그려줘도 좋고 안 그려도 괜찮고요. 눈물도 한번 이렇게 그려주면 좋겠죠? 슬픔이, 머리카락, 슬픔이 됐죠? 자, 이번에는 기쁨이에요. 기쁜 일이 있는 친구인가 봐요. 기쁘게 기분 좋은 마음으로 이렇게 그리죠, 친구들. 자, 여기에 이렇게 한 번 더 눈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웃고 있지만 그래도 눈동자도 그려주세요. 그리고 눈썹도 이렇게 그려주면 이렇게 반달 눈썹, 반달 눈썹도 그려주고요. 웃고 있어요. 기분이 좋아지려고 하죠? 자, 콧구멍 이렇게 웃고 있어요. 입술은 그려줘도 좋고 그리기 싫으면 안 그려도 좋아요. 이렇게 이도 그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기쁨이, 머리카락은 빠르게 칠해볼게요. 자, 어때요? 굉장히 쉽죠? 오늘은 이렇게 깜짝이, 버럭이, 슬픔이, 기쁨이 이렇게 네 가지 표정을 한번 그려봤어요. 친구들도 꼭 한번 연습해보세요. 안녕.